MNM 철학, 즉 Make New Mistakes는 실수를 학습의 기회로 봅니다. 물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은 어리석지만 아예 실수하지 않는 것도 문제입니다. 실수하지 않는다는 것은 새로운 시도나 창의성 없이 익숙한 모델만 고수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실수를 한다는 것은 새로운 활동과 방향을 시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것을 시도할 때는 실수를 해야 정상이며 실수를 안 한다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야심차지 않다는 뜻이 됩니다. 핵심은 새로운 실수를 통해 배워서 그 결과로 우리가 성장하는 것입니다. 실수를 통해 배운다는 것은 곧 실수를 통해서 새로운 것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정답을 알려주고 반복하는 연역법이 아니라 우선 경험하고 그 속에서 답을 찾아가는 귀납법적 학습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언어를 습득하는 방식이 바로 이 귀납법입니다. 그러나 한국에서 영어는 여전히 허영의 대상입니다. 경제적 지위에 따라 영어 유치원, 1대1 과외 등 습득 기회가 현격히 달라지며 리스닝과 스피킹 영역에서 특히 불평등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영어 강사나 선생님의 역할은 학생들이 겪을 수 있는 시행착오를 미리 알려주고 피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자신이 겪었던 어려움, 즉 실수를 알려주어 아닌 길은 가지 말라고 유도해야 합니다. 절대 문법에 휘둘리지 마라, 단어만 암기하지 마라 같은 조언이 이에 해당합니다. 가장 평등하게 실력을 키울 수 있는 영역은 영어 독해입니다. 독해는 그들도 혼자 할 수밖에 없으므로 학습 환경의 영향을 덜 받습니다. 또한 리스닝은 수만 가지 발음을 모두 외우는 발음 규칙, 학습으로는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발음은 뇌가 시행착오를 겪으며 귀납적으로 정리하여 습득됩니다. 그러므로 쓸데없는 영어 발음 강의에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은 답을 미리 정해놓고 가는 방식이 아닌 스스로 감각의 답을 찾아가는 학습을 해야 합니다.